어, 어서, 어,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응.
이름?
유승호입니다. 마흔여덟 살입니다.
마흔여덟이고.
음, 뭐해?
폴리텍대학교 학생이었습니다.
어, 어, 늦게 들어갔네요, 그러면?
그 따로 저 자동차를 뒤늦게 좀 더 공부하고 싶어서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전문적으로. 어.
다른 직업은 없고?
다 전에 그 요리 일하고 그 미용 일을 좀 해왔었습니다.
이 기, 기, 손기술이 많네, 이것저것 그냥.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어, 결혼을 좀 하고 싶어서 뒤늦게나마 아이에 대한 생각이 좀 많이 있어서 저 나름대로 이제 아이 키우고 조용히 살 수 있는 그런 집도 많이 알아보고 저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아요. 설레고 있죠. 내 맘을
아니 근데 결혼이 너무 늦었는데
예, 많이 늦었습니다.
일도 그렇고
뭐 이유가 있나 특별하게? 늦은 이유가?
결혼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 자의간 타의건 간에 저 기회를 놓쳤습니다.
다 잘 안 됐구나.
예, 맞습니다. 처음에는 대학교 때 사귀었던 사람하고 헤어졌었고 제가 정말 좋아했었는데 그 주변에서 데리고 오면 왜 그런 소리 들리지 않습니까? 키가 작다, 뭐 외모도 좀 깎아내리고 그런 말 제가 들으니까 바로 제가 그냥 다른 여자한테 유턴 해버렸었습니다.
어. 어.
다른 여자한테 유턴 해버렸었습니다. 예, 제 잘못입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엔 왜 헤어졌어?
마지막에는 어느 날 갑자기 엄마가 좀 아프셔가지고 어머니 그 위암 수술을 이천십사 년 일월 달에 하셨습니다.
응.
그때 그 사귀었던 여자한테 수술 잘 끝나서 우리 결혼하지 않겠냐고. 근데 연락이 안 됐습니다.
연락이 왜 안 돼?
번호가 변경됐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어, 싫었나 보다, 그건 진짜.
예, 예. 그래서 제가 따로 그렇게 하는데 지금 더 이상 더 진전을 했다가는 저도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그냥 덮었습니다.
그러면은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어떤 사람이야? 넌 어떤 사람 만나고 싶어?
나이대는 제가 이제 거의 이제 오십 대 접어드니까 사십 대 초반.
음.
예, 예,
사십 대 초반. 너는 내가 볼 때 어떤 내면적인 거는 아직 우리가 잘 모르겠지만 그냥 인물도 괜찮고 너 약간 좀 아, 머리도
예. 네. 탈모가 진행 중입니다. 예.
아, 그래, 아, 아, 그래, 아, 아, 물어봤는데 나는 머리 스타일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왜 또
탈모가 진행 중입니다. 예.
그래서 파마에서 조금 풍성하게 보일.
탈모? 아, 아, 그래.
아, 근데 그렇게 안 보이긴 하는데.
하여튼 사십 대 초반의 여성들을 만나려면 거기에 맞게 취향이나 이런 것도 네가 좀 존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느낌은 네가 인물은 좋은데 그냥 되게 아저씨 같아. 아저씨 같아.
저 아저씨가 맞고 사실대로.
아니, 그냥 아저씨가 많은, 맞는데 총각이잖아.
총각이니까.
그러니까 조금 더 네가 자꾸 그렇게 나는 아저씨니까 아저씨처럼 살
어.
네.
이렇게 하지 말고 네가 그런데 신경을 좀 써야 된다 이거.
예, 예.
그러면은 지금까지 뭐 좀 경제적으로는 모아놓은 게 좀 있어?
직장 생활을 꾸준하게 한 곳에서 꾸준한 편, 그 꾸준하게 해온 편은 아니었지만 그동안 뭐 자격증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따왔고 자가집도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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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가집도 있고.
음.
예, 부모님한테 증여받은 것도 있고, 예, 그 정도 이- 있습니다.
음. 그래도 열심히 살았네. 어.
자격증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따왔고 자동차를 뒤늦게 좀 더 공부하고 싶어서, 예,
어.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일단 하는 일은 없는 거잖아, 지금.
무직입니다.
그러니까.
예, 그 무직을 너무 또 당당하게 얘기하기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뭘 하나 해야 되지 않으면 뭐 공업사 같은 걸 하려고 하는 거 아니면 정비업체에 뭐.
최근에 마지막에 제가 딴 그 자격증이 그 자동차 그 보수 도장 있지 않습니까?
음.
그 색칠하는 거, 그걸 마직 땄는데 공업사에 들어가기에도 제가 나이가 굉장히 거의 부장님급 이상 나이니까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음. 나이가 사장님 나이니까.
면접을 갔었는데도 그렇다고 뭐 뚜렷한 뭐 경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원래 계획이 뭐였어요, 그러면? 본인의 인생 설계 원래 계획.
평범한 여자 만나서 외국에서 좀 좋은 환경에서 외국에 제가 나가 두 번 정도 경험을 세 번 정도 나갔으니까. 근데 그것도 이제 나이 먹으니까 이게 또 좀
뭘 할, 니, 네가 하고 싶은 건 뭔데?
이게 제일 큰 건데?
가장 제가 하고 싶은 거 음, 조그맣게 마트를 운영을 하든지 아니면 조그맣게 마트를 운영을 하든지 아니면
근데 자격증 딴 게 너무 아깝잖아, 근데.
아깝죠.
근데
근데 왜 마트 할 건데 여기는 왜 들어갔어?
왜 저렇구나.
폴리텍 대학교는.
그것도 사연이 있습니다.
왜?
예, 그 어머니가 작년에 돌아가시고 아, 집에 들어가기 싫었어요. 예, 겉돌게 되더라고요. 제가 집에 정말 들어가기 싫었습니다. 그 다음에 공부하는 건 좋고 해서 기숙사도 제공을 한다 해가지고 좀 그런 게 좀 메리트가 있다 싶어서
근데 보통은 이 나이에 이렇게 한다는 거는 내가 이제 뭐, 어, 자동차 관련 일을 하기 위해서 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하는데 너는 또 그건 아니라며.
그치, 하기 위해서, 뭔가를 하기 위해서.
자동차 관련 일하는 건 아니라며. 어.
혹시라도 제가 더 나이 먹어서 우연하게 외국에 나갈 기회가 있다 싶으면 제가 지금까지 취득한 자격증이 요리라든지 헤어라든지 이런 자동차 관련 쪽에 다 외국 나가서 다 써먹을 수 있거든요.
지금 가장 우선적으로 돼야 되는 게 내가 보니까 마트든 뭐든 해가지고 직업을
직업을 먼저 안정적으로 갖는 게 중요하지.
예, 예.
안정적으로 그렇게 빨리 직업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결혼정보회사 가입해.
직업 갖고 가입했으면 좋겠는데 나는.
아, 예.
아니 그 그게 좀 시간이 아니 시간이 걸리니까 마트 운영 예정으로 해.
뭐라고 올릴 게 없잖아.
그래서
예정인 사람을 누가 보고 연락하냐? 그럼 정보회사 돈은 돈대로 들어가는 거지.
재산도 있고 그렇다니까 인물도 있고 그래서 그걸
아, 재산이 얼마 있는지도 모르잖아 지금.
마트 하겠다니까 마트 할 정도는 있겠지. 그럼 뭐
아, 그 정도도 없습니다.
그 정도도 아닌 거야
예.
아니야?
지금.
없습니다. 예, 저 없습니다.
그럼 그 정도도 아닌 거야
예.
아니야?
지금. 그럼.
쓰지 마. 그러면 마트 운영 예정 쓰지 말고.
그래, 그럼. 그래. 지역은 어디야? 지금 사는데.
원래는 제 서울입니다. 고향이 서울이고 현재는 어, 대구 거주하고 있습니다.
다 대구에서.
예.
자연스러운 만남을 하기 위해서는 승호한테 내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하나 줄게. 마흔여덟 살의 대구다. 생각나는 거 없어? 인별그램의 라이브를 등산하면서 켜봐. 그럼 베트남 여성이 볼 수도 있어. 볼 수도 있어. 그렇지.
오십둘입니다.
저는 스물일곱이에요.
스물일곱.
스물일곱.
팔공산에 있는 그 라이브 방송을 제가 직접 했었거든요. 한 삼십 분 정도 들어오거든요, 제 라이브 방송에.
음.
삼십 명 중에 한 분이었어?
유일하게 예, 외국분이 딱 한 분 들어오셨어요.
하트 많이 푸푸푸 하고.
아니 아무리.
좋아요 하트를 막, 막 올린 거예요.
자, 일단은 결혼을 빨리 하고 싶다면 직업부터 찾아야 돼.
네.
그치. 그게 제일 급선무야.
직업부터 찾고. 근데
왜냐면 직업 없는 남자한테 어,
아, 메리트 없습니다.
매력이 없지.
예.
매력이 사실은 없거든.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근데 이 말 하면 혼날 수도 있겠지만 저 한 육, 칠 년간 너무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와서 체력도 한 해 한 해 틀리게 제가 이게 중년이니까 많이 다릅니다. 전 지금 좀 쉬고 싶다 그런 말씀하면은
쉬다가 환갑이야. 쉬다가 환갑이야.
예, 그건 맞습니다.
여기서 너 지금 정신 똑바로 안 차리고 아유 좀 쉬어가야지 하면 환갑이라고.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기 외람된 말씀이긴 하지만 만약에 내년에 일, 이 년에 이제 결혼을 못한다, 일, 이 년에 이제 결혼을 못한다 그러면 이제 공부는 좀 더 하고 싶고 공부는 좀 더 하고 싶고 그래서 종교 쪽으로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종교 쪽으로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결혼하고 싶다 그러다가 갑자기 뭐 종교로 간다는 건 무슨 얘기야?
너무 조건이 어렵습니다. 제 나이에 제 나이에 예.
너 미안한데 자꾸 나이 나이 하는데.
예.
너 우리보다 어리잖아.
그래, 근데 자꾸 나이 나이 하는데 나이 때문에 면접 안 돼, 나이 때문에 뭐 안 돼, 나이 때문에 자꾸 본인의 그냥 핑계를 다 대고 있어 지금.
예.
난 그렇게 왜, 왜 나이를 자꾸 얘기하는지 몰라. 내가 하려고 하는 열정이 있으면 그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이것 때문에 안 된다는 생각을 너무 강하게 갖고 있으면 그럼 결국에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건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건 결혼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누군가를 만날 준비가 돼야 되거든.
예.
젊었을 때 이십 대 무슨 초반에 그냥 잠깐 만나는 그런 개념이 아니잖아.
아, 그럴 나이는 아닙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뭔가 확실하게 자기가 할 거를 준비를 철저히 해놓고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일 년이 됐든
예. 더 두렵습니다, 그래서. 예. 더 두렵습니다, 그래서. 폴리텍 대학교 학생이었습니다. 외국에서 좀 좋은 환경에서, 근데 그것도 이제 나이 먹으니까 이것도 좀 가장 제가 하고 싶은 건 조그맣게 마트를 운영을 하든지 아니면 종교 쪽으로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너는 문제가 내가 지금 보니까 다른 게 문제가 아니야.
예.
네가 뭐 하고 싶은 게 생각난다고 뭐 갑자기 느닷없이 그쪽 일을 할 것도 아닌데 폴리텍 대학을 갑자기 들어가질 않나. 일, 이 년 있다가 안 되면 뭐 종교에 뭐 들어가게
외국 가고 싶다 뭐 뭐 여러 가지 어
내가 보니까 그냥 뭐 생각만 있고 실질적으로 뭘 열심히 움직이거나 이러지도 않으면서 자꾸 핑계부터 자꾸 대는데, 그리고 또 하나는 말하는 게 무슨 얘기를 해도 다 부정적이에요. 다 뭐 그게 아니고 뭐 이렇고 저렇고 뭐 다.
나이 때문에 나이 때문에 하니까 어
근데 연애든 사업이든 뭐 이민이든 뭐든 부정적으로 비관적인 생각을 하면 아무것도 안 돼.
음 그치
예.
이제부터는 진취적으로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물론 뭐 지금 이 나이에 취업은 뭐 어렵겠지만 그러면 내가 뭐 마트를 차리든 기술이 있으면 정말 어디 해외 이민 다 알아보고 거기서 새 출발을 하든가 뭔가 목표를 정해놓고 거기에 집중을 하다 보면 나중에 직업도 생기고 네가 차, 이게 안정이 이제 생기고 그러면 또 여자분들도 어 만나고.
그치. 아 자연스럽게
이 모든 거의 첫 번째 조건은 뭐냐? 자꾸 비관적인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가 아니라 뭐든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란 말이야. 내 긍정적으로.
지금 이 나이에는 여러 가지 자꾸 나이 얘기해서 하는데 여러 가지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를 생각해서 그걸 집중적으로 파서
예.
맞아.
그게 내 일로 만들게끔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주변에서 싫어도 소개해 준다 그럴걸?
예.
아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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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유사장 어우 사람 좋은데 아직 결혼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게 열심히 노력해야지.
예. 명심하겠습니다.
하여튼 파이팅 했으면
아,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좋겠고 지금 생각이 너무 많아. 하나만 딱 뽑아, 어, 하나만 딱 뽑고 결혼도 하고 싶고 직장도 해야 됩니다.
고맙습니다.
어, 승우에게 힘을 주기 위한 결과. 자, 이거 봐봐.
똥꿈, 허황된 꿈을 쫓지 마라.
개, 개똥 같은 생각을 자꾸 하지 말아라 이거야.
어, 개똥 같은 생각을 하지 마라. 하나만 집중을 해라. 딱 이런 얘기야.
집중을 해, 집중. 승호야, 너를 위해서 진짜 우리 같은 또래고 동생인데 아주 준수해.
예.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준수하고. 근데 네가 성격이 그러면은 네 주변에 사람이 그렇게 붙질 않아. 그러니까 좀 긍정적으로 행복하게 살아.
예.
오케이, 그래.
예.
음, 음, 잘 가.
화이팅.
그래,
어,
들어가겠습니다.
그래.
올해는 좀 직업도 뭐든 하시기 바랄게요.
아, 감사합니다.
들어.
예, 들어가겠습니다.
어. 어.
아니, 키도 크고 뭐.
어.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지 말고 앞으로 당당하게 열심히 살라는 말씀 명심하겠습니다.